여러분, 오늘 영상은 시작부터 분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 시장에서 지금 조용히 엄청난 일이 벌어졌어요. 아무도 대놓고 말하지 않지만 이미 게임의 판이 바뀌기 시작한 사건이 동시에 터졌습니다. 하나는 테슬라가 로보택시 앱을 한국 시장에 정식으로 등록한 순간, 그리고 다른 하나는 스타링크가 한국에서 상용 서비스 버튼을 눌러버린 사건입니다. 이 두 가지는 별개가 아닙니다. 이건 단순 뉴스가 아니라 한국의 모빌리티, 통신, 데이터 시장 전체가 한 번의 미래 모드로 스위치되는 순간이에요. 앞으로 1, 2년 동안 한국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왜 테슬라와 스페이스X가 이 타이밍에 한국을 선택했는지, 그리고 이 두 흐름이 붙었을 때 어떤 일이 생기는지 오늘 이 영상을 다 들으시면 아, 지금이 진짜 시작이구나, 이걸 정확하게 느끼실 겁니다. 며칠 전 테슬라의 로보택시 앱이 한국 앱스토어에 조용히 올라왔습니다. 공식 발표도 없었고 홍보도 없었어요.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등록된 상태가 됐죠. 앱 설명에는 아직 한국은 서비스 지역이 아니다라고 적혀있지만 이 문장은 반대로 이렇게 읽힙니다. 한국도 서비스 지역이 될 준비를 시작했다. 테슬라는 앱을 아무 나라에나 올리지 않습니다. 데이터 수집이 가능하고 규제 환경이 어느 정도 정비돼 있고 추후 로보택시를 굴릴 가능성이 있는 국가부터 이런 움직임을 보이죠. 그리고 한국은 이미 FSD 정식 출시 국가입니다. 세계적으로도 극히 드문 사례죠. 복잡한 도로 환경, 높은 차량 밀도, 다양한 주행 패턴. 한국은 자율주행 데이터가 빠르게 쌓이는 나라입니다. 테슬라 입장에서는 로보택시 알고리즘을 진화시키는데 매우 값진 시장이에요. 그래서 지금 한국이 밟고 있는 단계는 FSD 출시, 데이터 축적, 로보택시 앱 등록, 정확히 이 순서입니다. 그리고 이건 테슬라가 글로벌에서 쓰는 전형적인 확장 방식입니다. 그런데 이 타이밍에 또 하나의 변화, 스타링크가 한국에서 정식으로 서비스를 열었습니다. 처음엔 그냥 인터넷 서비스 하나 늘어난 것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스타링크는 기존 통신과는 전혀 다른 구조입니다. 지상 기지국 없이 위성만으로 한국 전역을 덮는 인터넷이죠. 산속, 섬, 해안, 고속도로, 심지어 항공기 위에서도 끊기지 않은 네트워크가 만들어진다는 뜻이에요. 이번 보도에 따르면 대한항공 포함 5개 국내 항공사가 기내 인터넷을 스타링크 기반으로 전환하기로 했죠. 이건 단순한 와이파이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한국이 위성, 통신 생태계를 실제 산업에 적용하기 시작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 기술은 자율주행, 로보택시, 차량 데이터, 이 모든 것과 직접 연결됩니다. 왜냐하면 로보택시는 통신이 불안정한 순간 멈추는 서비스예요. 지도, 위험정보, 업데이트, all 실시간이죠. 그런데 한국은 지리적 특성 때문에 통신 음역 지역이 꽤 많습니다. 기존 5G만으로는 전국 서비스가 어려운 구조예요. 바로 여기서 스타링크가 의미가 생깁니다. 지리와 상관없는 통신망, 이 한 줄이 자율주행을 전국 단위 서비스로 끌어올릴 핵심이 됩니다. 자, 이제 이 두 뉴스가 왜 같이 봐야 하는지 감이 오실 겁니다. 로보택시 앱 등록은 서비스의 시작점, 스타링크 도입은 그 서비스를 지탱하는 기반이에요. 이 둘이 같은 시기에 한국에서 등장한 건 절대 우연이 아니고 한국이 테슬라, 스페이스X 생태계의 다음 확장 국가로 본격적으로 포함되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테슬라 보급률, IT 인프라, 도로 다양성, 한국만큼 테스트 베드 조건을 갖춘 나라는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두 뉴스는 작은 IT 소식이 아니라 한국이 미래 모빌리티 인프라 변화의 첫 단계에 올라섰다는 의미예요. 정리하자면요, 로보택시 앱은 한국 시장을 서비스 지도로 올렸다는 신호이고, 스타링크는 그 서비스를 전국 단위로 확장할 수 있는 기반입니다. 이 둘이 연결되는 순간 우리가 알고 있던 자동차 시장의 구조, 통신의 구조, 이동의 개념 자체가 천천히 그러나 확실히 바뀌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주식 시장에서 수익을 내고 계신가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런 불확실한 시장 속에서도 안정적으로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을까요? 눈에 띄는 대장주 M7 같은 종목들은 이미 너무 많이 상승한 뒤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진짜 큰 돈을 벌기 쉽지 않습니다. 진짜 기회는 그 대장주들 뒤에서 움직이는 수혜 종목에서 발생하는데요. 이런 종목들은 시가총액이 작기 때문에 비교적 소액으로도 접근이 가능하고 리스크 관리 또한 용이하죠. 즉 적은 자금으로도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가장 큰 힘은 단순히 금리나 유동성이 아닙니다. 바로 미중 무역전쟁의 이막, 전략자원 전쟁이 시작됐기 때문이에요. 중국이 반도체에 이어 희토류 수출을 통제하기 시작했고, 미국은 이에 맞서 자국 내 희토류 생산 라인을 재건에 나섰습니다. 단순히 정치적 갈등을 넘어서 AI, 전기차, 방위산업까지 직결된 신냉전형 공급망 전쟁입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눈에 띄었던 건 바로 희토류 전쟁의 중심에 선 MP 머티리얼스 ticker였습니다. 미국 국방부와의 공급 계약이 발표되자 3개월 만에 주가가 6배 이상 폭등했고 거래량은 평소에 10배 이상 터졌어요. 1,000만 원만 넣었어도 6천만 원. 이게 바로 시장이 움직이는 타이밍입니다. 이런 종목들을 한번 불이 붙으면 정말 불도저처럼 밀어올립니다. 왜냐면 시장의 자금은 테마에 몰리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여러분, 중요한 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두 종목이 폭등하고 끝나는 이야기가 아니라 산업 전체의 판이 바뀌는 신호라는 점이에요. 희토류 전쟁의 불길은 이제 리튬, 니켈, 코발트 같은 2차 전지 원자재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이미 티코와 LAC 같은 대장은 너무 멀리 가버렸지만 그 뒤를 따르는 진짜 수혜주들은 아직 초입에 있습니다. 희토류 자석을 제조하는 기업이나 리튬 정제를 담당하는 2차 value chain, 혹은 이 자원을 기반으로 한 방산 전기차 부품 기업들이요. 이런 기업들은 아직 시총이 작고 조금만 자금이 들어와도 급등 파동이 나올 수 있습니다. 테슬라나 엔비디아 같은 재무가 탄탄한 기업에 중심을 잡고 이러한 기업들의 분산 투자하셔야 보다 더 큰 수익을 얻어가는 겁니다. 지금 시장은 분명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이 거대한 판이 어디로 흘러가는지조차 모른 채 뒤늦게 따라붙고 있어요. 진짜 돈은 먼저 움직이는 사람의 몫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직접 현재 이 전략자원 전쟁 속에서 가장 강하게 수급이 몰리게 될 핵심 수혜 섹터와 종목 리스트를 정리해뒀습니다. 실제로 기관 자금이 들어오는 타이밍과 정부 정책 방향, 글로벌 공급망 재편 흐름까지 데이터 기반으로 정리된 PDF 자료예요. 이러한 정보도 소중한 제 구독자분들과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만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파란색 링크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간단한 설문조사 진행해주시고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자료를 전달드리겠습니다. 절대로 금전 요구나 무조건적인 투자 권유 또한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시장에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한 자료들이에요.
조금 가볍게 참고하시고 시장의 흐름을 직접 관망하셔도 좋습니다. 시장은 언제나 먼저 보는 사람, 먼저 움직이는 사람이 이깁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건 단순한 주가 상승이 아니라 글로벌 머니의 방향 전환이에요. 이 기회를 놓치면 다음 사이클이 올 때까지 또 몇 년을 기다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